자, 여러분, 이번 영상에서는 VS Code에서 어, 줄리아 프로그래밍을 할 수 있는 그런 개발 환경 구축하는 방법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각자 자기 웹브라우저를 하나 열고요. 여기서 어, 먼저 줄리아부터 설치를 할게요. Julia language라고 검색을 해서 나오는 맨 위에 있는 줄리아 홈페이지에 가서 다운로드 여기나 아니면 요거를 누르시고 조금 스크롤을 내려보면은 어, 여기에 가장 최신의 안정적인 버전이, 버전에 대한 설치 파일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 테이블에서 자기 상황에 맞는 거를 받아서 설치를 하면 돼요. 저는 이제 윈도우 운영체제를 쓰고 육십사 비트이기 때문에 요거를 받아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이제, 어, 맥북이나 맥오에스를 쓰는 사람들은 요걸로 하면 될 것이고, 리눅스, 우분투 같은 거를 쓰는 사람들은 여기 어딘가를 하면 될 거예요. 그래서 저는 요거를 클릭해서 다운을 받고, 다운로드가 이제 금방 완료가 되고, 요거를 클릭해서, 어, 설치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넥스트 누르고, 그 다음 여기에서 요 Add Julia to Path 요거를 꼭 체크를 해주세요. 그 다음에 넥스트 누르면 설치가 시작이 되고, 어, 아마 금방 설치 완료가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설치 완료가 됐고, 여기서 이제 Run Julia 체크, 눌러 체크하고 피니시를 하면은 줄리아 이제 창이 하나 떠요. 그래서 요렇게 요거는 이제 설치 과정에서 띄운 거고, 요걸 닫은 다음에 만약에 그냥 내가 이 맨 땅에서 켜고 싶으면은 이 command 창을 하나 연 다음에 여기서 줄리아라고, 어, 입력을 해도 이 창이 뜨고, 또는 여기에 바-, 배경화면에 아이콘 하나 생겼잖아요. 요거 또는 이제 여기에 있죠. 요거를 눌러도 뜨고, 여러 가지로 띄울 수가 있고, 여기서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이제 줄리아 코딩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줄리아 설치는 이제 된 거고, 그 다음에 VS Code를 다운받아서 설치하겠습니다. VS Code를 웹브라우저에서 검색을 해주고, 그 다음에 VS Code 홈페이지 가서, 저는 여기 윈도우 운영체제니까 저한테 딱 맞는 다운로드 파일이 요걸 누르면은 바로 다운로드가 될 거예요. 그러면 다운로드가 이제 시작이 되고, 음. 자, 다운로드 완료가 되면 실행을 시켜서 동의합니다. 다음, 다음, 다음. 그리고 여기에는 path의 추가가 기본적으로 체크가 돼 있죠. 그냥 냅두고 이 상태로 바로 다음, 다음에 설치 하면은 이렇게 설치를 합니다. 자, 그래서 다시 정리하자면 줄리아 먼저 설치하고 그 다음에 VS Code를 설치를 한 거고요. VS Code가 이미 컴퓨터에 설치되어 있는 학생들은 줄리아만 설치하면은 되는 거죠. 자, 그러면은 요거 설치 완료됐으니까 VS Code 실행을 이제 한 거예요. VS Code 실행을 한 다음에 뭐 요 welcome page는 좀 닫아주고 요 화면에서 이제 시작한다고 생각을 할게요. 이제 여기서부터는 VS Code를 새로 설치한 학생이든지 아니면 원래 있던 학생이든지 다 이 화면은 올 수가 있죠. 그러면 일단 이 VS Code가 줄리아를 좀 알아들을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이제 확장 프로그램 extension을 설치를 하겠습니다. 왼쪽에 있는 toolbar에서 extensions 요걸 누른 다음에 여기서 검색을 하는 거예요. 줄리, 줄리아라고 검색을 하면은 맨 위에 있는 요거예요. 밑에 이제 또 줄리아 이름을 달고 있는 뭐가 많은데 이거 아니고 맨 위에 있는 요거 Julia Language Support 요거를 설치를 해줍니다. 요거 install 눌러도 되고 요거 눌러도 되는데 요거 누르면은 설치가 금방 됩니다. 간혹 가다가 설치가 요걸로 안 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러면은 이제 조금 있다가 요, 요 밑에 여기에 뭐라고 뭐라고 뜨면서 이제 별도 설치 파일을 막 다운받아서 설치하라는 게 되게 아, 알아듣기 쉽게 나오는데, 그렇게 설치하면은 돼요. 자, 저는 무사히 설치가 잘 되, 된 상태이고, 그럼 요거는 이제 닫고 요 extension 창도 좀 닫고요. 자, 그럼 요 상태에서 이제 조금 설명을 하자면은 여기 VS Code에서도 줄리아 코딩을 할 수 있는 방법이 두 가지 정도 있다고 생각을 하면 되는데, 어, 방식 일은 그 여러분들 이제 파이썬을 주피터로 코딩한 경험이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을 텐데, 그거랑 비슷하게 하는 거예요. 비슷하게 주피터로 코딩하는 거예요. 근데 이, 이때는 파이썬 프로그래밍 언어만 이제 파이썬이 아니라 줄리아가 되는 거죠. 요거는 이제 어 이런 ipynb 확장자를 갖는 파일을 만들어서 만든 후 줄리아 kernel을 연동하여 코딩 하면 되는 거고, 두 번째 방식은 이제 주피터로 코딩하는 게 아니라 그냥 줄리아로 코딩하는 거예요. 이거 무슨 말이냐면은 이제 파일을, 어차피 코드라는 거는 우리가 어딘가에 컴퓨터에 작성을 해서 어딘가에 저장을 해야 되는 거니까 결국 파일에다가 코, 코드를 이제 쓰는 건데, 그 파일 확장자를 제이엘, 점 제이엘이라는 요런 확장자를 갖는 를 만든 후 어, 그냥 코딩 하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무슨 말인지 한번 직접 해보면서 어, 설명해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파일, new text file 하나 만든 다음에 요거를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기 해가지고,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이제 튜토리얼이니까 가장 만만한 바탕화면에다가 저장할게요. 그래서 점 ipynb 요렇게, 어, 요렇게 해서 만들면은 요게 이제 어, 주피터 노트북 파일이 만들어진 거죠. 그러니까 일단 유아이부터가 조금 달라졌죠. 이런 거 막 나오고 이렇게 셀이 생기고 여기에 이제 어떤 kernel인지 어, 선택하는 그것도 있고요. 저는 지금 이 컴퓨터에 저기 그 파이썬은 설치를 해놨는데 이제 파이, 주피터 노트북을 위한 파이썬이 설치가 안 돼 있는 것 같아서 파이썬은 지금 없, 그러니까 kernel 자체가 줄리아밖에 없는 상태예요. 근데 이미 아, 파이썬으로 저기 주피터에서 파이썬으로 코딩을 했던 사람들은 여기에 kernel이 파이썬 뭐 이런 것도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 주피터라는 애는 결국 사실 어 파이썬 코딩도 할 수 있고 줄리아 코딩도 할 수 있고 R 코딩도 할 수 있고 그런 거거든요. 우리는 지금 줄리아 코딩을 할 때 이 저기 주피터를 쓰겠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코딩을 하면은 되고요. 그 상태에서 어, 뭐 print hello world 이렇게 하고 shift enter를 누르면은 실행되고 다음 칸 넘어가는 거는 똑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처음에 이제 그 줄리아가 실행될 때는 조금 시간이 걸려요. 약간 차에서 시동 켜고 쓸 때 엔진이 좀 예열되는데 시간 걸리는 거랑 비슷하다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처음에는 이렇게 삼 초 정도 걸려서 되고, 자, 그리고 저는 뭐 여러분들이 조금 다를 수도 있는데 저는 이렇게 기본적으로 바로 이제 줄리아 kernel이 연동이 되어 있는데 여러분들은 뭐 여기 kernel 고르라고 이거 실행했더니 kernel 고르라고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당황하지 말고 요 줄리, 우리가 아까 설치한 그 줄리아 kernel 요거 설치하면 돼요. 자, 요, 요거는 아무튼 처음 실행한 거니까 삼 초 걸렸어요. 똑같은 걸 다시 실행하면 그 다음부터는 이제 바로바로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이게 줄리아 코드니까 한번 반복문도 한번 줄리아 문법으로 한번 해보면은 이렇게 하고 hello world, 그리고 print 엘엔으로 해주면은 이게 줄 바꾸면서 출력이 되거든요. 자, 그러면은 요렇게 열 번이 출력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아, 그 다음에 하나 더 설명할 거, 여기서 이제 설명하고 넘어가면, 아니다, 두, 그냥 요 다음에는 이제 요, 요거 설명을 먼저 할게요. 줄리아로 코딩하는 거. 그래서 줄리아로 코딩하는 거는 이 파일에서 new text file 하나 열고 요거를 save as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게 한 다음에 바탕화면 같이 자기가 원하는 디렉토리에다가 점 제이엘 이런 확장자로 저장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어차피 확장자가 바뀌면은 다른 파일이니까 파일 이름은 뭐 똑같아도 상관없는데 저는 그냥 요거는 투라고 좀 바꾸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요 줄리아 파일을 만든 거예요. 줄리아 파일을 만들면은 VS Code가 바로 아, 이놈은 이제 줄리아 파일이구나 알아듣고 요 앞에 이제 줄리아 로고가 딱 생겨 있죠. 이게 줄리아 로고거든요. 여기 점, 점 세 개 있는 거 요거. 음. 그러니까 요 상태에서 어, 이제 줄리아 코딩 바로 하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도 프린트 어, hello world라고 하고 여기서도 이 한 줄을 실행시키기 위해서는 여기서 shift enter나 control enter 한 것처럼 shift enter나 control enter 누르면 돼요. 한 줄 실행할 때는 커서를 그 실행하고자 하는 줄에다가 갖다 놓고 이렇게 깜빡이게 해놓고 여기, 여기서 깜빡여도 되고 여기서 깜빡여도 되고 상관없어요. 여기서 shift enter 하면은 어 이제 줄리아가 또 시동 걸면서 딱 실행을 하는 거예요. 자, 여기 Hello World 이렇게 떴죠. 이 터미널 밑에 터미널 창이 바로 연동이 돼가지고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아까 했던 것처럼 for i in 일부터 십까지 그리고 이거를 좀 써서 자, 이렇게 하면은 이제 반복문이 되는데, 이 상태에서는 커서를 여기다가 갖다 놓고 그냥 실행하면은 되네. <laughs> 아무튼 뭘 얘기하고 싶은 거였냐면은 요거 얘기하고 싶은 거였는데, 이렇게 드래그를 하고 Shift Enter 하면은 이 전체 줄이 한 번에 다 실행이 됩니다. 자, 그런 거까지 좀 설명을 해드렸고, 어, 그래. 그리고 요 영상을 찍은 목적 중에 가장 큰 거 중에 하나가 이제, 어, 사실 저기 구글 Colab에서도 줄리아 코딩을 할 수 있다는 영상을 어, 앞에서 올린, 올, 올려놨는데, 다른 영상이 바로 있는데요. 그 단점이 그 Colab으로 하면은, 어, 변수 검사가 안 돼. 그러니까 Colab에서 파이썬 코딩을 하면은 변수 검사기가 있죠. 예를, 예를 들어서 이 똑같이 주피터 노트북, 그 주피터 노트북 저기 뭐야 주피터 노트북 그 유아이니까 여기서도 변수 검사기 같은 게 어디 있기는 있을 거거든요. 이게 음, 음, 제가 좀 착각을 했나 본데, 아무튼 여기엔, 아, 제가 여기다가 이제 파이썬을 위한 그 뭐야 주피터 익스텐션까지 설치 다 해놓으면은 그게 있을 텐데, 여기는 지금 이제 변수 검사기 같은 게 보이지는 않아요. 지금 요, 이 파이썬 그거였으면은 변수 검사기 같은 게 보일 텐데 여기는 안 보입니다. 근데 줄리아는 이 아, 파, 주피터 노트북에 그 변수 검사기가 연동이 지금 안 되는 걸로 알아요. 대신에 이런 게 있어요. 줄리아는 요, 여기, 이, 여기에 있는 요 점 세 개, 이게 아까 익스텐션에서 요거 설치해서 생긴 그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가가지고, 음, 요거를 눌러요. 요걸 누르면은 여기에 이제 workspace라고 있어요. <clears throat> 여기에 이제 workspace라고 있어가지고 여기에 가면은, 여기에 가면은 이제 그 저기 변수 검사 같은 거를 다 할 수가 있어요. 여기에 있는 게 이제 현재 실행 중인 줄리아 그 kernel이라고 해요. 줄리아 엔진들이 다 뜨는 거예요. 내가 지금 두 개 띄워놨잖아. 요거는 어, 주피터 노트북으로 하는 거기에 연동된 줄리아고, 요거는 그냥 그냥 주피터 없이 하는 줄리아. 그래서 여기 두 개가 있는 거예요. 요거 줄리아 알이피엘이라고 돼 있는 게 지금 요거고, 줄리아 노트북 kernel이라고 돼 있는 게 지금 여기에 있는 거예요. 요거.
음. 그래서 각각의 그 줄리아별로 여기 그 메모리에다가 우리가 뭔가 할당해 놓은 게 있으면은 여기에 이제 다 뜨, 뜨, 뜨거든요. 그 예를 들어서 요거는 좀 밑에 있는 거는 닫아 놓고, 그래서 내가 변수를 하나 선언해 볼게요. temp list하고 일, 아니, temp list 말고 줄리아니까 temp matrix라고 하고 일, 이, 삼, 사, 오, 육 이렇게 하면은 이제 매트릭스가 하나 만들어지거든요. 자, 지금 요 터미널에서 보면은 요게 지금 만들어진 거야. 일, 이, 삼, 일, 이, 삼, 사, 오, 육. 그리고 바-, 눈치 빠른 학생들은 여기서 봤겠지만 요게 하나 생겼죠. 요거. 요거요. 요거 누르면은 요런 식으로도 보여주고. 자, 그러니까 이 주피터 노트북에서의 변수 검사기 역할을 이 줄리아, 이 줄리아에서는, 그러니까 VS Code에서의 줄리아에서는 요 workspace 요 부분을 봐가지고 다 확인할 수가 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temp constant 이런 식으로 하면은 여기에 그게 하나 딱 생기는 거고. 그래서 이렇게 변수 검사를 할 수가 있다. 자, 그래가지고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요 왼쪽에 요, 여기에는 사실 뭐가 많, 할, 쓸 일이 많으니까 요거를 좀 요, 요거 VS Code에서 요거 누르면은 이 오른쪽에도 좀 이거 뭐라 그러냐, sidebar가 이렇게 생기거든요. 여기에서 이 workspace를 좀 이런 데다 옮겨 놓고 나는 여기다가 놓고 하는 경우가 많아요. 왜냐면 요쪽에 있는 sidebar는 왜냐면 이런 거 막 이런 거 눌러서 뭐 할 일이 많으니까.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여기다가 이렇게 해놓고 씁니다. 그래서 요거를 보기 싫어서 닫고 싶으면은 요거, 어, 요게 아니라 요거 누르면은 닫히고, 아니면 이거 눌러도 되고 그런 거예요. 얘는 뭐 다시 이쪽으로 오게 할 수도 있고, 음, 왔다 갔다가 다 가능합니다. 이렇게 갈 수도 있고. 처음에 저는 이런 유아이가 너무 헷갈려가지고 아 이거 다시 되살리려면 어떡하지 고민을 많이 했는데, 여러분들은 좀 많이 그 하지 말라고 다 제가 팁을 알려드리는 거고, 여기에서도 한번 해볼게요. 여기에서도 똑같이 temp matrix하고 일, 이, 삼, 사 이런 식으로 만들면은 이번에는 여기에, 여기에 이게 생겼죠. 음, 사실 요거랑 요거랑, 아니 그러니까 요거랑 요거랑은 이제 잡고 있는 메모리가 다르기 때문에 사실 뭐 이름 똑같고, 그러니까 독립, 서로 독립적이니까, 어, 독립적이니까 그 이름이 같거나 뭐래도 아무 상관없는 거죠, 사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이제 줄리아 코딩을 하기 위한, 뭐 줄리아 코딩을 그러니까 로컬에서 하는 거죠. 자기 컴퓨터에서 하기 위한 모든 준비는 거의 됐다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V, 어차피 이게 똑같이 VS Code잖아요. VS Code이기 때문에 VS Code에서 막 주피터 노트북으로 줄리아 코딩 할 수도 있고, 그냥 줄리아 코딩 할 수도 있고, 또는 뭐 텍스트 파일 하나 만들어서 여기서 이제 점 ipynb, 그리고 요거는 이제 파이썬 코딩을 위한 주피터 노트북 하나 만들고, 여기에서 만약에 어, 파이썬으로 코딩하고 싶다 그러면은 저는 지금 설치가 안 돼 있는데 이 kernel만 여기서 뭐 파이, 파이썬 kernel 설치돼 있는 사람 있을 거예요. 그거 설치해가지고 바로 하면은 또 원래 하던 대로 파이썬 코딩도 할 수 있고 다 그렇게 왔다 갔다 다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막 나는 저기 줄리아 파이썬 줄리아 가끔 쓰고 파이썬 자주 쓰고 하니까 줄리아 자꾸 있는 거 싫어. 그러면은 뭐 줄리아 요거 가가지고 이거를 좀 이렇게 disable 이런 거 해놓는지 그러, 그렇게 좀 안 꺼, 꺼두면 되고요. 닫고 한번. 자, 그렇게 제가 extension disable 하니까 여기 다시 켜니까 없어졌죠, 지금. 네, 파이썬 막 설치하라고 난리네. 네. 자, 그리고 다시 나는 줄리아 또 하고 싶어. 그러면은 enable 하면은 또 생기고, 이런 식으로 막 할 수 있어요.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 너무 당황하지 않아도 될 것 같고, 자, 그러면은 요 튜토리얼은 여기서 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수고 많았습니다.